안녕하세요. 공정라디오 오늘의 디제이 안재경입니다. 오늘 공정라디오에서는 이현진님과 김선희님 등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신 내용인데요. 독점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했다고 합니다. 개정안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담당자를 모시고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무관님.
안녕하세요. 기업집단 결합정책과 송용택 사무관입니다.
이번 개정안을 마련한 계기가 무엇인가요?
이번 공정거래법 시행령 개정안은 대규모 내부거래 공시제도를 합리적으로 개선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말씀드리기 앞서 공정거래법상 대기업 집단 규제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과 공시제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서 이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반적으로 대기업 집단이라고 하면 삼성그룹, 계열사들, 현대자동차그룹, 그 계열사들 등 이제 기업 총수가 사실상 지배하는 기업들의 집단을 말합니다. 그렇다고 모든 기업 집단들이 공정거래법상 규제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업 집단들 소속 회사들의 자산 총액 합계액이 오조 원 이상인 경우에 공시대상 기업 집단으로 지정되고 있는데요. 그 기업 집단, 지정된 공시대상 기업 집단들이 공시 의무, 사익편취 규제 등을 적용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공시제도가 무엇인가요?
공시대상 기업 집단들의 내부 거래한 정보를 시장에 공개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이는 주주 등 시장에 있는 이해관계자들이 기업 집단의 내부 거래를 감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 즉 공시란 시장의 내부 거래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도록 해 시장 자율감시 기능을 작동시키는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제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번 개정안을 마련한 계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공시 대상 기업 집단들은 대규모 내부거래 공시, 기업 집단 현황 공시, 비상장사 중요사항 공시 등 세 개 공시 제도를 이행해야 됩니다. 그 중에서도 대규모 내부거래 공시, full name으로는 대규모 내부거래 이사회 의결 및 공시제도라고 하는데 그 제도를 개선한 부분입니다. 대규모 내부거래가 공시 대상이 되는데 그 대규모라는 기준이 이천십이 년도부터 오십억 원으로 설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간의 경제 성장과 기업 집단들의 규모 확대 등을 반영하지 못해 시장에 공개되는 정보가 늘어났고, 그러다 보니 시장의 대규모 내부 거래를 중심으로 한 정보가 중점적으로 제공되지 못했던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업들의 공시부담 또한 늘어나 이번 개정안을 마련하게 된 것입니다.
와, 자세한 설명 잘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시행령 개정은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나요?
이번 시행령 개정안에는 대규모 내부거래 기준 금액을 오십억 원 이상에서 백억 원 이상으로 상향하고 오억 원 미만의 내부거래를 공시 대상에서 제외했습니다. 다만 일각에서는 이런 우려가 있었습니다. 대규모 내부거래를 구분짓는 기준금액이 백억 원으로 상향 조정되고 오억 원 미만의 소규모 내부거래가 공시 대상에서 제외되면 시장에 관련 정보들이 제공되지 못한다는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다른 공시제도인 기업집단 현황공시 등을 통해서 시장에 재공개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위원회가 운영하고 있는 세계 공시제도는 상호 보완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시장 감시에 있어 공백은 최소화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개정안은 언제 시행되나요?
네, 이번 시행령 개정안은 내년 일월 일일자로 시행될 예정인데 관련 하위 규정인 고시 등을 개정해야 되는 부분, 그리고 기업들에게 변경된 내용을 잘 알려야 되는 부분 등을 고려해서 시행일자를 내년 일월 일일로 정했습니다.
담당 사무관님의 친절한 설명 잘 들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향후 공정위의 계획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네, 우리 위원회가 운영하고 있는 세계 공시제도의 합리화를 지속적으로 할 예정입니다. 현재 경미한 공시의무 위반 행위에 대해서 과태료를 경고 처분할 수 있도록 하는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 있는 중인데 이와 관련한 법 개정안이 국회에 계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법이 통과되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안재경.
송용택이었습니다.